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마산 구산면 쪽에 굉장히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숙소, 모텔 한번 소개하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CNA라는 모텔이고요. 지금 현재 보시는 곳은 무인텔입니다. 여러분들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시면 무인텔로 바로 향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인텔을 원하지 않는 분들은 뒤쪽으로 주차를 하시고 바로 이쪽 카운터 쪽으로 이제 바로 진입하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 깜짝 놀랄 준비하셔야 됩니다. 와, 이런 모텔이 구산 쪽에 있는지 저는 정말로 몰랐는데요. 일단 손님분들을 위해서 조식으로 뭐 빵, 음료수, 우유, 와, 이런 게 있는 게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바로 지금 보실 방은 무인텔로 인해서 올라오면은 바로 요 방이 주어지게 됩니다. 주중 주말 여러분들 5만원 밖에 안 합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그리고 시설 good job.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여러분들. 뭐 단점이 없습니다. 예, 뭐 깔끔하고요, 청결하고 조용하고 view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화장실도 깜짝 놀랄 준비하셔야 됩니다. Wow, 판타스틱. 굉장히 깔끔하죠, 여러분들. 구산면에 모텔이 꽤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 집이 원탑입니다, 여러분들. 다른 데 가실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진짜로 굉장합니다. 그리고 무인텔을 원하지 않는 분들은 또 요런 방으로 이제 주어지게 되는데요.
보시면은 view가
아까 봤던 방이랑 똑같은 방입니다, 여러분들.
저기 바다 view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주중 5만원, 대실 3만원, 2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와, 끝장납니다, 여러분들. 여자친구라든지 아니면 가족, 모임, 진짜로 주말이면 거진 만석입니다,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와, 굉장하죠, 여러분들. 와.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화장실 뭐 두말하면 잔소리죠. 깔끔합니다. 굉장히 청결합니다. 여기 사장님께서 청결 서비스 굉장히 또 원하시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대망의 특실, 와, 깜짝 놀랄 준비하셔야 됩니다. 주중에는 12만원, 주말에는 13만원, 인원 추가 1인 만원씩 받고 있는데요. 거진 10명 이상도 들어갈 수 있는 방입니다. 굉장히 넓죠, 여러분들. 침대 2개. 그리고 이 집에 하이라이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앉아가지고 오순도순 또 놀 수도 있고, 여기 베란다 쪽으로 나가게 되면은 이야, 여러분들 테라스가 있습니다. 굉장히 근사하죠? 보십시오. 여기서 여러분들 뭐 배달이라든지 이런 거 시켜가지고 먹으면 너무 작살나겠죠? 그리고 view, 와, 이런 view 없습니다, 여러분들. 마산 구산면 쪽으로 오게 되시면 진짜 뭐 여러 잠자리라든지 숙박, 모텔, 펜션 많이 찾으실 텐데 진짜 이 영상 보시고 CNA 모텔로 고고싱 한번 해보십시오. 감사합니다.